자신감 가지고 의욕을 가지고 동서남북 뭐가 됐든지 간에 바삐들 뛰셔가지고 금전이든 내 직업이든 문서든 아니면 새로운 문서든 내 그 빈 곳간에 풍성하게 금은보화를 채우는 병오년 한 해가 되셨으면 하는 어, 이 제자의 바람이시, 바람이거든요.
음. 아,
안녕하세요. 대구에서 신령님들 모시고 있는 할매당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이제 오십칠 세가 되시는 우리 개띠분들의 또 신년 운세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이분들 일단 이천이십육 년 어떤 또 운기가 또 기다리고 있는지 또 보이시는 대로 선생님 느껴지시는 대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가오는 말의 해입니다. 붉은 말의 해고 어, 병오년이기도 합니다. 어, 이 제자가 어, 경술생의 오십칠 세를 사시는 개띠분들 띠를 왜 이렇게 둘러봐드리려고 하냐면, 이렇게 해운이 바뀌어가지고 이 무, 이렇게 제자들에게는 이렇게 새로운 이, 이런 요런 게 있거든요. 점사를 볼 때 꼭 필요한 부분이기도 하지만 이거를 봤을 때 삼재띠도 아니시고 음, 또 말띠도 아니시지만은 음, 그런 거를 배제하고 나서 봤었을 때 가장 운기가 좋은 띠이셔가지고 제자가 한번 둘러봐드릴까 이렇게 하거든요.
음.
그동안에는 오십칠 세를 사시는 경술생의 개띠분들 뭐, 어, 제자가 표현하고 말로 다 담을 수도 없고 표현할 수도 없지만 정말로 열심히들 사셨는 거 제자가 잘 압니다. 예, 어. 그런데 너무, 음, 오지랖도 넓고 너무 정도 많고 눈물도 많고 겉으로는 어, 조금 과격한 것 같이 보이고 조금 단단해 보이기도 하고 사납게 보이기도 하지만 마음만큼은 속만큼은 정말로 이 경술생의 개띠분들보다 여리신 분들이 없거든요. 어, 그래서 오지랖이 넓다 보니까 사람도 좋아하고 뭐 이렇다 보니까는 인간의 배신도 굉장히 많았을 거예요, 그동안. 그래서 그로 인해서 인간 때문에 상처도 많이 받고 배신도 많이 받고 이래가지고 내 마음이 늘 우울하고 어, 늘 희미가 들고, 우리가 표현을 할 때 인덕이 없다, 인덕이 없다 이런 표현을 하지, 하잖아요. 인덕이 이렇게 없을 수도 없는 게 경술생의 개띠분들이시거든요. 잘해주고도 좋은 소리 못 듣고, 음, 해주고도 맨날 원망만 듣고. 그렇지만 다가오는 병오년에는 어, 음, 제자가 말씀드렸다시피 가장 좋은 운기를 가지고 있는 띠분들이셔가지고 어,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자 싶은데, 우리가 흔히 말하는 천운대운이 있잖아요. 근데 말띠도 아니시고 뭐 이것도 아니시지만은 그동안 사람으로 상처를 받든 그로 인해서 내 곳간이 비어졌든 내가 금전적인 손실이 났든 마음의 고락을 많이 받았든 이런 거 이제 다 잊으셔야 할 때예요. 잊으시고 내 마음 정리정돈 하시고 다 잡으시고, 이분들도 지금은 조금 이렇게 을사년의 하반기에는 조금 많이들 잘 내려놓고 버리고 비우셔가지고 그 빈 공간에, 그 빈 공간에, 어, 새로운 것을 차곡차곡 채우셔야 할 때이시거든요. 고생 끝에 낙이 온다고, 어, 그런 한 해가 되시는 해이기도 하시지만은, 음, 모든 부분에 있어서 동서남북에 있어서 어, 운기가 대박입니다.
음.
이렇게 대박일 수가 없어요.
어. 음.
그래서 돈도 다 가지시고 명예도 다 가지시고 문서들도 다 가지시, 다 가지시고 그냥 다 가지셨으면 해요. 네. 음.
음. 어.
어때요? 좋죠, 피디님?
어, 너무 좋네요, 선생님.
네.
오, 그러면 이분들 어떻게 보면은 전체 나이 통틀어서 가장 운기가 좋으신 분들.
맞습니다.
아, 그래서 선생님 아무래도 이분들 금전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분들도 제일 많으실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금전의 기운 또한 좀 기대해봐도 괜찮은 건가요?
음. 네. 금전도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응, 내 거를 내가 없어도 콩 반쪽이라도 나눠, 나눠 먹는 성향이 돼가지고 그동안은 내 곳간이 많이 텅텅 비었을 것입니다.
음. 음.
근데 지금부터는 채워가시면 됩니다. 아직 오십칠 세인 것 같으면 한창이고, 어, 어, 더 많이 막 육십일 뭐, 응?
음. 음.
이렇게 돼가지고 넘어지시면 그때는 일어날 힘도 없어.
음.
어, 그러니까는 조금 자신감을 가지고 어, 곳간에 바삐들 움직이셔. 그 아직 이렇게 현역에서 많이들 활동하셔야 될 때시거든요.
음. 음.
그래서 아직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도 많고, 내 업을 하시는 분들도 많고, 내 장사하시는 분들도 많고, 아니면은 그동안에는 내가 어느 집단에 소속된 집단에만 있다가, 음, 노년, 말년을 위해서 내 거를 한번 할 수 있는 도전도 해보시고, 어, 기회 아닌 기회를 한번 잡으셔가지고 가시는 걸음에 바삐들 움직이셔야 내 보겠대도 두둑해지고 또 그걸 내 걸로 만드는 거는 인간의 노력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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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감나무 밑에 있다고 감 내 입에 안 들어온다.
음.
껍데기를 까야지 껍질 까야 보호한 속살을 먹지.
음.
그러기 위해서는 인간의 사람의 노력이지 않나 피디님, 그죠?
맞습니다.
그래서 노력하세요.
음.
바삐들 움직이세요.
음.
동서남북 어떠한 것도 상관없습니다.
음.
막론하고 움직이셔야 돼요.
음.
어, 많이들 뛰시고 많이들 달리시고 어, 하셔야지 높이도 날고 멀리도 날고 날라댕겨야지 그 천운대운이라는 게 과연 뭔지 내 걸로 만들고 잡아봐야 그 맛을 알 거 아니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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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래서 병오년에는 열심히들 바삐들 움직이셔가지고 어, 정말 그 좋은 운기를 경술생의 모든 개띠분들이 이 천운대운의 운기를 다 잡으셔가지고 정말로 음, 즐기고 한번 살아보셨으면 하는 제자의 바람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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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습니다, 선생님.
네.
그러면은 마지막 또 이분들 더 잘 되시라고 한 말씀 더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 또 부탁드릴게요, 선생님.
네.
음.
그동안 인간의 배신도 많았고 그로 인해서 아니면 내가 가는 걸음에 있어서 내 곳간도 많이들 비워졌는 걸로 보여집니다.
음. 음.
제자가 이 할매당이 용기 많이 드리고 싶고 힘 많이 드리, 실어드리고 싶은 띠라 가지고 이렇게 새해 신년 운세를 제가 봐드렸는데요. 어, 가시는 걸음에 있어서 겁먹지 말으시고 두려워도 말으시고 자신감 가지고 의욕을 가지고 어, 동서남북 뭐가 됐든지 간에 바삐들 음, 뛰셔가지고 어, 원하시는 소원지는 각각 각 가정마다 사람마다 다르겠지만은 어, 그게 금전이든 내 직업이든 문서든 아니면 새로운 문서든 새로운 도전이든 모든 부분에 있어서 다 가지셔가지고 내 그 빈 곳간에 풍성하게 많이도 금은보화를 채우는 병오년 한 해가 되셨으면 하는 어, 이 제자의 바람이시, 바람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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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가시는 걸음에 있어서 어, 조금 걱정이나 어, 이렇게 긴가민가하고 이렇게 결정을 쉽사리 내리지 못할 때는 어, 이 할매당의 제장과 의논공론 하신다면 제자가 가시는 걸음에 있어서 용기 더 많이 드리고 힘 더 많이 실어드리고 그래서 꼭 길잡이가 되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